왜 연기 없어?
안녕하세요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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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안녕하세요.
안 밟았어. 어디 기대서 안 하고 그냥 앉아? 기대 앉는 거 말고.
네, 자, 뒤에 잠깐만 다 나와봐요.
구름을 저 길쭉이 뒤에다가 화분 하나 더 놓고 더 올려봐. 저 뒤쪽으로. 위로. 찍지 마, 민철아 그거.
네, 아, 컷.
자, 빨리 걔, 걔 안 짖으니까 한 번 더 가자.
자, 바로 갈게요.
자, 다시 하자.
일 등 소리 좀 안 나게 해요.
어두운 길 끝에 홀로이 빛나던 그대라는 이름을 한
그래야 내가 웃어.
다가서도 될까?
나 우는 게 세상에서 제일 무섭다 그랬지?
한참을 네,
컷! 오케이. 오케이. 수고하셨습니다.
주위는 온통
꽃을 드릴게요.
아, 그래? 끝났어, 끝났어. 꽃으로 사람 때리는 거 아니었어.
고생하셨습니다.
수고하셨습니다.
고생하셨습니다.
아, 고생하셨습니다.
고생하셨어요.
멈추고
고생하셨습니다.
거울 속 내가 웃고 있었죠.